최혜미 선수 뒤돌리기. 네, 성공이네요.
네.
다시 휴온스가 한 점 앞서갑니다. 삼 대 이.
강약의 그 완급 조절이 잘 됐습니다.
네.
세면은 이에서 삼 갈 때 확 휘어지면서 짧아지거든요. 약간 짧아지는 커브가 났긴 했지만 또 득점 범위 안에 들어간 거죠.
네. 옆돌리기. 역시 정확했습니다. 연속 득점 최혜미.
네.
자, 최혜미 선수 차례인데 김세연 선수가 함께 길을 살폈습니다.
네. 귓속말 안 해도 이렇게 들을 사람 없을 것 같은데.
<laughs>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
<laughs> 네.
예. 옆돌리기.
아, 네.
네.
둘이서 아주 좋은 네, 해결책을 잘 찾아놨죠.
그렇습니다.
최혜미 선수도 보면은 어떤 그 이렇게 내가 생각하지 못한 길이고 이제 다른 선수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선택한 길이어도 그 수행하는 능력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.
어우. 그렇죠.
할까봐 네, 벤치 타임아웃을 부른 것 같아요.
음, 네.
이 점짜리 놀이죠.
최혜미 선수 one bank
잘 가는데요.
성공하면 역전입니다.
어, 굿샷입니다.
역전에 성공했습니다.
네.
팔 대 칠.
네, 최혜미 선수가
어, 굉장히 큰 샷인데요.
네. 네, 너무 잘 걸었어요.
네.